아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한절 묵상입니다. 아, 오늘도 또 다른 아, 새 하루가 시작이 되었습니다. 아, 그러나 오늘은 또 여느 날과 달리 또 하나님께서 특별한 인도하심이 있고 우리를 향하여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이 있을 줄 압니다. 그 기대하는 마음으로 오늘 하루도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아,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출애굽기 이 장 십 절 말씀입니다. 그 아기가 자라매 바로의 딸에게로 데려가니 그가 그의 아들이 되니라. 그가 그의 이름을 모세라 하여 이르되 이는 내가 그를 물에서 건져내었음이라 하였더라. 아, 출애굽기에 그 모세가 등장하는 장면입니다. 아, 그는 구사일생으로 바로의 딸에 의하여서 물에서 건짐을 받게 됩니다. 아, 근데 이 부분이 참 재미있습니다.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구원하실 겁니다. 아, 그렇지만 이스라엘은 지금 애굽 땅에 살고 있고 어, 나그네가 되어 있고 결국 애굽 사람들의 종이 되었습니다. 아, 그런데 그 속에서도 이스라엘 백성은 생육하고 번성을 하게 되죠. 아, 그러자 이 애굽인들이 불안함을 느끼기 시작합니다. 아, 그 중에 바로가 앞장서서 그들을 약화시키고 무력화시키기 위하여서 사내 아이들을 모두 잡아 죽이는 정책을 폈습니다. 그래서 나일강 하수에 이스라엘 민족의 사내 아이들을 다 던져버리죠. 그러나 애굽의 바로가 하나님의 백성을 해하려고 하는 방법은 아이러니칼하게도 모세를 구하는 도구가 되었고 이스라엘이 구원을 받는 도구가 되었습니다. 바로가 이스라엘을 죽이려고 그가 가진 힘과 권세를 동원해서 애를 썼지만 그 방법 때문에 오히려 나중에 자신이 패하게 되고 하나님의 뜻은 성취되고 이스라엘은 승리하게 되었던 겁니다. 이것이 출애굽 역사입니다. 근데 이것을 보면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서 구원하신 그 구원의 역사도 이와 비슷한 상황 가운데 이루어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유대인들이 자신의 감정을 따라 예수님을 죽이려고 애를 썼죠. 유대인들이 공모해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. 그러나 그의 반, 그들의 반대와 공격이 오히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구원의 역사를 이루지 않았습니까? 이것이 아이러니칼한 겁니다.
아, 이 모세 당시에도 이 출애굽기 초반을 보면 그때에 하나님은 한 번도 전면에 등장하지 않으십니다. 아, 심지어 모세가 자라는 과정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나타나시지 않았습니다. 그리고 고통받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에게도 어떤 징조를 주시지도 않았습니다. 그러나 하나님은 이 상황 속에서도 여전히 일하고 계셨다라는 겁니다. 오늘 살아가는 여러분들의 삶에 하나님이 직접 나타나 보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. 어떤 기적이나 신비스러운 경험이나 현상으로 보여주시지 않으십니다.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그때 하나님이 쉬고 계시거나 여러분들을 잊고 계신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. 여전히 일하고, 일하시고 계십니다. 아, 여러분 중에 지금 겪는 이 일들이 나를 괴롭히는 것이고 나를 손해보게 하신, 하는 것이라고 생각하십니까? 또 지금 이 우리가 겪고 있는 이 상황이 우리 교회에 손해가 될 거라고 생각하십니까? 그런 일은 있을 수 없습니다. 왜 그렇죠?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. 바로 왕의 잔인함과 횡포를, 횡포로 인하여서 당장이라도 이스라엘 백성이 멸할 것 같지만 오히려 그 상황을 이용해서 하나님은 모세를 만드시는 겁니다. 어, 오늘 이때에도 아무리 극악무도한 통치자가 나타난다 할지라도 또 여러 주변의 환경들이 우리를 제한하고 여러 가지 괴롭고 어려운 상황으로 우리를 몰고 간다 할지라도 전혀 하나님의 일이 실패하거나 하나님의 백성이 손해보지 않을 것이라는 겁니다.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을 위하여서 일꾼들을 세우시고 또 하나님의 구원의 일들을 완성해 나가실 것입니다. 그의 신실하심을 믿는 우리 모든 성도들은 그 믿음에 굳게 서야 되겠습니다. 오늘 이 하루도 하나님께서 여전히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일하시고 계심을 우리가 분명히 알고 감사하며 기대하는 마음으로 살아가실 수 있는 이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.